야, 누구 찍어줄 사람 없냐? 태정 형님 사진 하나만 좀.
그리고 운주사라든가 이런 어, 문화 관광지는 말할 것이 없고, 밤에 남산공원 음악 분수쇼를 밤 여덟 시에 하고.
주시고요. 네, 출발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혹시 오늘 마라톤 처음이신
보신 분 무리하면 안 된다. 오 초 라스트 점검 하시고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십 초 남았기 때문에 오른손을 번쩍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오 초 카운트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가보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출발!
가자! 이십사가 제일 먼저 가. <laughs> 적당해.
페이스 빠른가요?
근데 확실한 건 경욱이가 좀 빨리 간다 지금. 넌 적당해. 이게 무조건 후반에 퍼지니까.
그만해.
어. 그리고 이게 좀 거리가 벌어지더라도 어. 우리가 로드에서 잡기 힘들잖아요 사실. 어. 잡힐 수 있어 여기서. <laughs> 틀려 여기는.
어, 사장님 화이팅!
자, 지금 십육 킬로미터하고 이십사 킬로미터가 동시 출발이라 앞에 사람이 많은 거예요. 지금 이십사 킬로미터는 제 앞에 세 명 있네요 그래도. <laughs> 그래도 오늘 유월이라 날씨가 덥질 않아요. 뛸만한 것 같네요. 여기 코스 설명하자면은 처음에 시작해서 이 킬로미터가 오르막이고 이 킬로미터가 내리막, 그렇게 해서 한번 반복하면 일 회전이거든요. 그렇게 팔 킬로미터가 나와요. 제가 이렇게 삼 회전 오늘 이십사 킬로미터 뜁니다. 현재 제 앞에 주자는 십육 킬로미터, 이 회전 주자들만 보입니다. 자, 이제 오르막 끝나고 내리막 이제 시작됩니다. 자, 어. 야, 초반부터 예상대로 우리 삼 등 싸움 갑니다. <laughs> 와, 우리 성우 오 등. 아, 나 박수. 말하지 마, 말하지 마, 그냥.
자, 십육 킬로미터 선수 정령은 화이팅! 영찬이 화이팅! 영석이 화이팅! 승관씨 화이팅! 자, 오르막 시작합니다.
고생해.
네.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아, 내리막. 화이팅! 야, 십육 킬로미터 순위가 박빙이네요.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하네. 자, 이십사 킬로미터 선두 갑니다. 화이팅입니다. 형 화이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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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진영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자, 다시 내리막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회전 내리막째. 지금 제 옆에는 육십육 세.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작년 제이티비씨에서 두 시간 사십오 분 뛰셨습니다. 육십오 세의 나이에 두 시간 사십오 분. 오늘 이 전설적인 선배님과 저는 동반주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 이대로 가면 한 시간 사십 분 안에 들어올 것 같아요. 아, 꼬리전 다 아갑니다. 화이팅! 뒤에 일 등 주자가 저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나요. 어, 적당히 뛰려고 했는데 오늘 또 빡세게 뛰네요. 예전에 여기 뛸 때 기록이 한 시간 삼십칠 분이었는데 오늘은 한 사십 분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팀원들 영상 찍느라 조금 더 뛴 것도 있지만 한 삼십팔 분이나 나왔을 것 같아요. 느낌상 제대로 뛰었다면. 용승이 화이팅!
마성민 선수 한
안 드시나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시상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 어, 축하 박수도. 상장 이십사 킬로미터 남자 일 위 마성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마라톤 세상 안종호 대표님과.
오늘 한 시간 사십 분 나왔어요. 어, 마라톤 지금 십 년 차인데 이 대회는